별 속에 담긴 빛광, 그 바탕에 빨강과 파랑이 교차하는 삼선, 선명하게 새겨진 케이아이에이, 한국광복군 제삼 지대의 고색창연한 배지입니다. 천구백사십 년 구월 십칠일 광복군은 김구 위원장의 이 선언문과 함께 창설됐습니다. 독립을 회복하고자 공동의 적인 일본 제국주의자들을 타도하기 위하여 연합국의 일원으로 항전을 계속한다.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생존한 광복군은 다섯 명뿐. 제삼 지대에서 활약했던 백이 세 김영관 지사는 최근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다시 태어나도 광복군이 될 것이다. 연합국의 일원으로 항일의 선봉에 섰던 한국 광복군, 그 창설이 오늘로 꼭 팔십오 년이 됐습니다. 역사의 산 증인이며 시대의 어른인 광복군 노병의 이 한마디는 오늘 더 각별하게 다가옵니다. 다시 태어나도 광복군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